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어, 부분 검사 어, 한번 합니다. 배터리 졸라 싫어가지고 지금 나한테 지금 영상을 보내준 거거든. 오늘 배터리 뭐 실어가 뭐 납품 받아왔나? 팔레트 위에 올려왔나? 잘 굴러간다고. 통타이어, 통타이어 바퀴 눌림이 없잖아요. 이렇게 무거운 거 실었을 때 바퀴 눌림이 없는 게 통타이어거든요. 통타이어가 이렇게 바퀴 눌림이 없어요. 근데 일반 공기 타이어는 뭐 이 턱걸이 같은 건 잘 넘어가는데 졸라 조금 눌려가지고 막 무리하게 실리면 좀 약간 빵 터질 수도 있겠죠. 근데 장단점은 있어요. 근데 턱걸이를 잘 못 넘어 이렇게 통타이어는. 성질 막 왔다 갔다 그러네. 공장에 지어놓고 신나게 만들어졌긴 해. 어. 큰 공장보다는 작은 공장이 말을 잘 들어요. 그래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저거 하고, 테스트 해라 그러면 테스트하고, 어? 이래 움직여라 갖고 놀아라 그러면 갖고 놀고, 어? 완전 큰 데들은 말도 안 듣고 전화도 안 받고. 자, 올라갑니다. 일단 자, 올라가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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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그만, 그만 보고 싶다. 지겹다. 그러고 사이즈 와꾸 째가지고 이렇게 제가 커버하고 이렇게 그대로 포장되어 올 겁니다. 이게. 네. 음, 이렇게 해서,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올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공기 타이어로 바꾸고 싶으면 공기 타이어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바꾸고 지금 팔십 째죠. 오월 십구일 날 찍었죠. 오월 십구일 날. 오월 십구일 날. 오늘 지금 오월 십구일이에요. 오월 십구일. 구라 아닙니다. 오늘, 오늘 당일날 따끈따끈한. 그 다음 판은 백이십. 오케이. 충전기는 제가 두 개 꽂았습니다. 지나 잘 뺐죠. 음, 그렇게 해서, 어, 빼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 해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번에 또 한 분 또 더 있었거든요. 한 분 또 다른 분 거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 분 것도 아 참 이미지 빨리 예. <laughs> 내가 이거를 하려고 하다가 놔둬 놨더만 그렇게 됐어. 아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일단은 잘 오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check by 됐고, 그죠? 백이십. 그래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동운반차 아, 필요하신 분은 당진아재한테 제작 의뢰하시면 제작해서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도 이렇게 뭐 재놓고 A 플러스 배터리 해가지고 재놓고 주문 오다 받아갖고 바로 여기서 바로 넣어가지고 톡톡톡톡 꽂아서 그냥 오면 조금 더 신선하지 않을까 싶네요. 당진아재였습니다.